하겠습니다. 지금 나와주십시오. 제가 볼 때는 식사를 잘하고 계셨는데 식사가 이게 코로 들어가는지 입에 들어가는지 몰라서 너무 긴장을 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안녕하십니까. 저는 체감용 초원 김재원 목장에 소속한 박영순이라고 합니다. 어, 울산에서 생활한 지는 팔 년째고 남편이랑 여섯 살 딸아이를 키우며 현재는 방과후학교에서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사만사에서도 간증을 하게 되어 영광이었는데 오늘 이천십칠 년 새가족 축제에서 귀한 간증의 기회를 갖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글로 쓴 저의 진심이 말로 할 때 어떻게 전달될지는 모르겠지만 주신 귀한 시간 최선을 다해 저의 감동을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교회 대부분의 성도들이 그렇듯이 저 또한 목장을 통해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다만 교회에 나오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김재원 목자님과는 운동센터의 원장과 수강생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당시 운동도 잘 지도해 주셨고 제 딸아이의 돌잔치에 오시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함께 갈 곳이 있다고 하셔서 자연스럽게 따라 나선 곳이 목장 모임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아버지 목장인 부자천 목장이었습니다. 목장에 가니 모르는 분들만 가득한 곳에서 당황하였지만 모두들 저를 이미 알고 계셨고 반겨주셨습니다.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브이아이피로 저를 세우시고 목장에 공유하셔서 기도를 하셨구나 싶습니다. 목장에 가면 만난 저녁도 있고 남편이 야간 근무를 가고 나면 모녀가 외롭고 심심했는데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니 즐거웠습니다. 그러던 중 목장이 분가하게 되었고 올해 이월까지 거의 삼 년을 브이아이피로 지냈습니다. 오랜 브이아이피 생활을 청산하고 교회에 나오게 된 계기는 기도의 힘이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채용시험을 보게 되었는데 서류, 필기, 면접의 단계마다 목장분들이 중보기도를 해주셨고 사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최종 합격을 하였습니다.
와우.
이는 필시 여러 사람들의 기도의 힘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멘.
가족이 아닌 누가 나의 일을 이렇게 걱정해주고 기뻐해주고 기도해주겠습니까? 하지만 목장 식구들은 진심으로 해줍니다. 그게 목장의 가장 좋은 점이지요. 저희 아이는 아토피가 있습니다. 매일 밤 피가 흥건할 정도로 긁어대느라 두 시간마다 잠을 깨서 수면 부족과 만성피로에 시달려서 일상이 힘겨웠습니다. 아이는 아이대로 힘들어서 어린이집에 가지 않겠다고 하고 많이 지친 저는 아이에게 짜증을 내는 횟수가 늘어갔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도 있습니다. 이사간 새 집 탓인가 싶어서 급하게 이사를 하게 되었는데 저희 집 거실에서 보이는 풍경이 교회였습니다. 그 순간 드는 생각이 하나님이 나를 교회로 인도하기 위해 이 집을 얻게 하셨구나. 부지런하지도 않고 이 핑계 저 핑계로 교회 오는 것을 미루고 있던 저에게 너 이제 교회 바로 앞이다. 그래도 교회 안 나올 테냐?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브이아이피로 있는 동안 목원들이 교회에 나오라고 강요하지 않고 기다려주신 것도 결국 저 스스로 깨닫고 결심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셨습니다. 교회에 나오고 보니 아이의 어린이집 담임 선생님, 작년 담임 선생님, 지금은 세종시로 가신 학습, 학습지 선생님도 우리 교회의 성도셨습니다. 나는 반드시 원래 큰빛으로 왔어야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 들었습니다. 교회가 더 정겹게 느껴졌습니다. 이사 후 새벽에 긁는 아이를 지키는 동안 창문 밖 교회를 바라보며 기도를 하거나 찬양을 불렀습니다. 기도를 하는 동안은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아이의 아토피도 많이 좋아진 편이고 밤에 통잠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토피에 대한 기도는 아버지 목장에서부터 저희 꼬마 목원들까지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또 하나 기도 제목을, 기도 제목을 올리고 목장 식구들과 일 년간 꾸준히 기도, 기도해온 것이 있습니다. 제가 간증문을 준비할 때는 들어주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라고 썼는데 오늘 이 자리에 와서 붙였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와.
남편의 직영시험 합격이라는 열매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말씀밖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만약 삼월 오일 제가 교회에 처음 나오던 날과 사월 십육일 세례를 받던 날 정말 기뻐해 주시던 김자천 목자님, 이주연 목녀님의 얼굴도 떠오릅니다. 만약 목장을 거치지 않고 교회에 왔다면 적응하는데 처음에는 조금 외로웠을 것 같습니다. 혹은 여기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과 이렇게 마주할 일도 없었을지도 모르겠지요. 우리 교회에 목장이 있어서 참 다행이다 싶습니다. 교회를 나오기 전에는 주일에는 늦잠을 자거나 뒹굴거리며 티비를 보며 무의, 무의미하게 낭비하였습니다. 교회를 나오게 되니 주일에도 활기차게 움직이게 되어 좋습니다. 아이도 교회 가는 것과 목장 모임을 기다리니 감사합니다. 교회 오기 전에는 교회는 권위적이다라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는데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아 좋습니다. 어, 저는 서태지라는 가수를 이십오 년째 좋아하고 있습니다.
와우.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심야 고속버스를 타고 서울 공연을 다녀올 정도로 열혈 팬이고 다른 음악은 듣지도 인정하지도 않았습니다.
와.
하지만 교회를 나오고 제가 바뀌었습니다. 다른 음악을 좋아하게 된 것이지요.
와.
그 음악은 바로 찬양입니다.
아멘.
교회 나온 초기에는 마커스에 빠져서 유튜브 채널을 열심히 봤습니다. 찬양을 들을 때면 참으려 해도 눈물이 나고 예배 중 찬양 시간을 가장 좋아합니다. 이번 주일은 어떤 찬양일까? 찬양의 장르를 규정하기는 좀 그렇지만 저는 발라드보다는 신나는 곡이 좋습니다. 참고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찬양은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입니다. 브이아이피를 섬겨보니 그동안 저를 위해 얼마나 많은 정성이 있었는지 실감이 납니다. 목자님의 새벽기도 섬김, 목녀님의 크로크무슈를 비롯한 여러 요리 섬김, 여울자매 동일 형제 부부의 차량 섬김 등 일일이 나열할 수는 없지만 제 삶의 하나하나가 이분들의 섬김이었습니다.
아멘.
이 자리를 통해 목장 식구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와.
하반기 생명의 삶 공부를 신청해놓고 참석하지 못하게 되어 목자님께 죄송합니다. 담임 목사님께도 죄송하고 하나님께도 면목이 없습니다. 내년에는 반드시 생명의 삶 공부도 수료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은 믿지 않는 남편을 교회로 인도하기 위해 더욱더 잘 섬기겠습니다. 이상 저의 첫 번째 공식 간증을 마치며 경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어, 이런 간증.